레전드들이랑 같이 불린다는 것 자체가 영광스럽고 되게 이제 그만큼 제가 더 잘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준비할 생각입니다. 제 생각에는 사관왕을 그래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천오백 미터에서 뭐가 좀 안 풀린 것 같아서 아쉽게 은메달은 비록 획득, 획득 못했지만 그래도 은메달이라도 따가지고 네, 삼관왕이라도 해내서 기분 좋습니다.
어, 다른 선수들은 상관하면 너무 기분 좋은데.
일단 아시안게임이 일 년 미뤄지는 관계로 조금 더 준비하느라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첫 아시안게임이라는 그런 걸 가지고 네, 잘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수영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목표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네, 제가 앞으로 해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. 기록적으로 좀 당기고 싶었는데 기록 단축을 못해서 많이 아쉽지만 이제 또 올림픽이나 이런 데 나가면